모름지기 농부라면 평일 주말 할 것 없이 출근을 한다. 뜨거운 여름 햇살에 그의 얼굴은 까맣게 타버렸다.
아이고, 아이고.
오늘도 열심히 일할 준비를 하는 귀농 오 년차 농부 비네 씨입니다. 아침이라 그런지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 비네.
지금 어디 가고 계세요?
네, 일하러 갑니다.
지금 주말인데 날씨도 이렇게 더운데 일하신다고요?
아, 덥지만 이건 해야 되는 일입니다.
알겠습니다. 살짝 화가 나신 것 같은데 지금.
네.
<laughs> 알겠, 아, 더워서 화나셨구나.
너무 덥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이네요. 네, 오랜만이네요.
맞아요.
네, 갑시다.
엄청 반갑게 인사하셨는데 뭐 친구분들이신가 봐요.
네. 네, 당연 친구분이죠. 오랜만에 보는 친구들이죠.
아, <laughs> 알겠습니다. 화가 살짝 나신 것 같은데.
아니, 괜찮습니다.
아, 괜찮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질문을 최대한 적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갑시다. 일하러.
그 비네는 어떤 친구인가요?
고생 많이 하죠. 외국에서 와서 멀리서 와가지고. 착해요, 근데. 일 잘하고.
비네랑은 뭐 어떤 사이시고 어떤 친구인가요?
아, 저기 농부일 같이 하는 친구인데 일 잘하고 착한데 좀 짜증이 많아요, 가끔씩. 아까 느끼셨죠? 그런 친구입니다.
저 비네 씨? 이렇게 맨날 일하는 거 안 힘드신가요? 태양볕에?
일을 열심히 하고 벌써 밥 먹을 시간이 되어 산산모아 모이는 청년 농부들.
어우, 아침 아침 아침이에요? 아니면 점심이에요?
이거는 아점.
네. 아점이에요?
네.
아이고.
일하신 뒤에 고기 먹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
아, 아닙니다. 예. 고기는 남자면 고기입니다.
음, 드시나 봐요?
예, 먹습니다. 점심 먹을 시간입니다.
어, 어, 점심부터 엄청 맛있게 드시는데, 이렇게, 예, 예.
당연히 고기죠.
아, 당연히 고기라고요?
남자면 고기입니다.
아,
네.
보통 이런 거 저녁에 구워 먹지 않나요?
아닙니다. 아침부터 고기.
예. 아침부터 고기 드시고, 점심, 아, 저녁까지 다 고기 드시는 거예요?
저녁까지. 네, 단백질 최고입니다.
어, 어.
단백질 안 먹으면 근손실 납니다.
아, 또 일을 열심히 하시니까
힘든 일 속에서도 근손실 걱정하는 비네씨.
예.
드셔야겠네요.
예.
어.
열심히 고기를 굽고 있는 정민씨 고기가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요.
남자는 고기죠.
정말 야무지네요. 고기도 잘 먹습니다.
밥 먹자.
어.
사이좋게 고기를 나눠 먹는 모습이 너무 다정하네요.
음.
음, 이거 먹어봐.
음. 단백질 필요해요. 음, 쌈장 가져와.
오케이, 쌈장.
어떻게 일하고 드시니까 맛있나요?
역시 밥은 일하고 먹어야.
오케이, 준식 쌈장.
아, <laughs> 아, 이렇게 내추럴하게 드시네요. 아, 원래 좀, 이제 자연은 좀 이런 식으로?
음, 자연히 이렇게 먹어야죠.
맛있습니다. 음. 피디님 드실래요?
네, 저도 하나만 주세요.
소금 뿌리는 스킬이 일품인 우리 비네씨네요.
네.
와. 올리고.
어, 거- 한국, 거의 한국인이신데요? 어, 일 끝나고 이렇게 드시는 거 어떠세요?
최고입니다.
어.
열심히 일한 준식씨도 야무지게 쌈을 싸네요. 정말 군침이 돋습니다.
음.
빨리 먹어. 상남자면 먹어. 음.
와, 막 지렸다.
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나, 나.
갑자기 비가 내리는데요.
비네!
어.
비네! 일 가야 돼, 일!
알겠습니다. 갑시다. 네, 어디 갑니까? 갑시다. 아, 비 오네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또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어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